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는빠지직 송건웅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비상방송설비 결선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어렵지 않으니까 오늘 같이 이 내용 확실하게 우리 머릿속에 녹여내 보도록 하죠. 일단 비상방송설비라 함은 우리가 어떤 비상시에 방송을 하는 설비를 일컫는 거죠. 그래서 비상방송설비입니다. 그래서 비상시에 어떤 피난 유도를 목적으로 소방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바꿔 말해서 어떤 비상벨 그리고 자동식 사이렌이나 방송 설비에 의해서 건물 내의 어떤 전체 구역에 화재 발생을 알리는 어떤 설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설비가 어떤 결선도를 가지는지 살펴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소방설비 기사나 산업기사 준비하신다면 이 내용을 반드시 만나보게 될 테니까 이 내용 오늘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만약 시험에 나온다면 꼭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같이 볼게요. 일단 구성을 볼게요. 비상방송설비의 구성. 첫 번째, 앰프라고 하는 증폭기가 있습니다. 이 증폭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하나의 선을 따라가 보면 공통선이 있네요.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가 볼게요. 아, 업무용 선이네요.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가다 보면 긴급용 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하나, 둘, 세 개의 대표적인 선이 있고, 자, 공통선에서는 당연히 하나는 여기 스피커라고 하는 확성기 쪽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업무용 쭉 내려와서 여기 저항처럼 생긴 거 있죠. 이게 이제 가변 저항기로서 우리가 음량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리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긴급용은 어떤 저항의 연결 없이 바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 메커니즘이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일단 제가 이 친구를 뭐라 그랬죠? 이 친구 음량 조절기. 이 친구가 음량 조절기입니다. 자, 그럼 같이 볼게요. 자, 평상시에요. 자, 여러분, 평상시에 지금 여러분이 건물 안에 뭐 업무를 보고 계시든 어떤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건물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럼 평상시에는 지금 결선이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이것만 따라가 주시면 돼요. 자, 이 친구, 자, 여기서 파란 색깔 선을 한번 보세요. 평상시 결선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공통선으로 와서 스피커 쪽으로 하나 가고, 그 다음에 평상시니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렇게 가변 저항 거쳐서 이런 식으로 스피커에서 어떤 알림을 줄 수가 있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 이번 주에 지하 주차장 어떤 주차장 공사가 있으니까 차량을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다른 곳에 대주세요. 뭐 이런 방송이 나갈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 음량 조절기가 왜 있느냐? 여러분, 어떤 곳에서는 이런 일반 방송이 들어오면 안 되는 곳이 있을 수 있죠. 왜냐면 어떤 촬영을 하는 곳이라든가 어떤 사무실 내에 혹은 건물 내에 어떤 회의를 한다든가 뭐 여러 요소에 의해서 그곳은 조금 스피커를 줄여야 되는데 그때 바로 이 음량 조절기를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적절하게 음량을 조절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어떤 원리로 할 수 있는 것이냐? 이거 저항이거든요.
여러분, 음량은 어떤 저항값, 즉 가변 저항이라 그래요. 저항값을 돌림으로써 낮췄다가 높였다가 낮췄다가 높였다가 이러면서 스피커의 크기를 조절합니다. 어떤 저항의 변화로 출력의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항값이 변함에 따라서 뭐가 변해요? 전류값이 변하잖아요. 그래서 그 원리를 이용한 거예요. 지금 파란색으로 지금 루트를 만들어 놓은 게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한 가닥 오고 이렇게 한 가닥이 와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만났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어떤 음성이 쭉쭉 나간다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 큰일 났다. 아, 화재 발생했네. 자, 화재 발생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번엔 레드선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화재가 발생했으면 이제 이 결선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바뀐 표현을 제가 분홍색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화재가 발생하면 이제 단자를 여기에 돌려놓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루트가 만들어집니까? 자, 일단 공통은 그대로 가는 거죠. 이렇게 공통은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공통에서 이렇게 와서 한 가닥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제 길이, 전류가 어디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가서 쭉 넘어가죠. 넘어가서 여기서 이렇게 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친구들이 오는 데 있어서 전류값 있었어요? 없었어요? 아, 다시 저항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자, 플러스 하나 들어간다고 생각, 아, 다시 공통선이니까 마이너스로 생각해 주세요. 그냥 자, 마이너스가 하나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플러스가 하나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어떤 폐회로가 만들어져서 스피커에서 음량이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저항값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음량 조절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기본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든 지금 화재가 났는데 촬영이 중요합니까? 어떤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게 중요합니까? 회의하는 게 중요합니까? 안 중요해요. 대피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지금 화재가 났으니까 여러분 얼른 대피하세요. 이렇게 확성기 혹은 스피커에서 음량이 나오는 겁니다. 음성이 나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메커니즘으로 우리가 공통선을 이렇게 하나 두 개로 사용한 것이고, 업무용 일반적인 상황일 때는 저항통에서 들어가는 거고, 긴급 상황일 때는 저항통에서 안 들어가고 바로 스피커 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어떤 구조를 여러분과 함께 파악을 해봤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보면 아니 어떤 게 전선이 연결된 거고 어떤 게 전선 연결이 안 된 겁니까? 이거 헷갈릴 수 있거든요. 여러분, 어떠한 회로를 봐도, 어떠한 시퀀스 회로를 봐도, 자, 만약에 전선이 이렇게 지나가요. 자, 이렇게 지나갔어요. 자, 여러분, 이 전선 서로 접속된 겁니까? 접속되지 않은 겁니까? 이거 서로 접속된 거 아니에요. 엄밀히 말하면. 왜냐하면 접속이 됐다라는 것은 이렇게 점을 찍어줘야 되는 거예요. 접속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전선이 겹치지 않았을 때는 그냥 이렇게 그리는데, 전선이 겹쳤다? 그럼 이렇게 반드시 접속점을 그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표현하기를 잘 보시면 쭉 가요, 쭉 가요. 그 다음에 여기서 공통선에서 스피커 쪽으로 내려올 때 그냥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선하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닿는 거예요. 접속이 안 된 겁니다. 반드시 접속점이 있어야 접속이 되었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도 접속점 있으니까 여기 접속된 거고, 자, 여긴 접속된 겁니까? 여기 안 된 거예요. 자, 여기 접속됐죠? 여기 접속됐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걸 꼭 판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실기 가셔서 직접 그림을 그리는 경우, 그러니까 이 도면을 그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때 이렇게 접속이 되는 것과 접속이 되지 않는 것을 명확히 구분을 해야 우리가 불이익을 받을 요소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비상방송 설비 결선도 하면서 우리 이 내용까지 꼭 여러분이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고, 이거는 지금 하나만 그린 건데 이게 이제 여러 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똑같아요. 이 여러 개가 이런 식으로 병렬로서 계속 가서 연결하는 것이죠. 결국엔 이렇게 하나의 메커니즘, 하나의 세트가 요 옆에 똑같이 생길 수 있는 거죠. 또 생길 수 있고요. 결국엔 해석은 똑같습니다. 왜냐면 이 구조 똑같이 이쪽으로 옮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것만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다면 이게 여러 개 늘어나더라도 결국엔 병렬 구조기 때문에 똑같이 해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거 시험 문제 혹시 나온다면 반드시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